안녕하세요, 데이원입니다. 이번 영상은 현재 코로나 사태로 인해 PC방 이벤트들이 전부 집에서 참여가 가능하게 바뀌며 BP 수급이 수월해졌기에 부캐나 신규 유입된 유저분들을 위해 TT 단일팀에서 쓰기 좋은 꿀자원들을 포지션별로 소개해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부캐나 신규 유저분들을 위한 추천 영상이다 보니 은카 기준 최대한 저렴한 선수들을 위주로 골랐다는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본인의 여유 BP 상황에 맞춰서 제가 추천드리는 선수들을 적재적소에 알맞게 기용하시면 될 듯 싶네요. 그리고 오버롤 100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기에 풀케미 기준 최소한 100 이상의 오버롤이 뽑힐 수 있는 85 오버롤 이상의 선수들만을 골랐다는 점 역시 참고 부탁드립니다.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이 영상은 100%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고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라는 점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이번 영상은 센터백 자원들을 다뤄보도록 할 텐데요. 특히나 이번 센터백 리스트에는 크게 몇 가지의 기준을 뒀습니다. 1. 188 이상의 장신을 보유했는가? 현재 중거리 크로스 메타에서 헤딩 경합력이 어느 정도인가는 센터백으로서 정말 중요한 영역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나 현재 제일 핫한 카드들인 페리시치, 호날두 등의 187cm 공격수들보단 우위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기에 기준점을 188cm로 뒀습니다. 2. 풀케미 기준 속력 가속력이 빠른가? 당연한 부분이지만 센터백의 속력 가속력이 느린 경우 게임을 플레이하며 굉장히 답답함을 많이 느낄 수 있죠. 풀케미를 받는 금카 기준으로 최소한 90 이상의 스탯이 찍히는 수준의 선수들로 구성했습니다. 3. 풀케미 기준 피지컬적인 스탯이 좋은가? 이것 역시 당연한 부분이지만 센터백의 피지컬적인 영역이 낮다? 침투에 들어오는 상대 공격수의 몸싸움 경합을 버티거나 밀쳐내지 못하고 그대로 나가 떨어져 버리며 키퍼와 1대1 찬스까지 내어주고 말죠. 이런 크게 세 가지 정도의 기준을 두고 선수들을 뽑았습니다. 이제 바로 선수 소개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TT 시즌 마츠 후멜스를 추천드립니다. 후멜스는 약간 의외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제가 방금 말씀드린 기준들에서 하나도 빠짐이 없는 선수였습니다. 191cm란 장신과 더불어 좋은 헤더 관련 스탯들에서 나오는 안정적인 헤딩 경합력과 높은 피지컬 관련 스탯들, 마지막으로 나쁘지 않은 속가 스탯을 지녔죠. 거기에 가격까지 1000만원대의 가격을 보유했기에 가성비적인 측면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장점만이 있을 순 없겠죠. 풀케미 기준 95, 93이라는 낮은 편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높다고 하기에도 애매한 그런 스탯을 보유했는데 어느 정도 낮은 구간에선 충분히 좋은 카드이겠지만 상대 선수의 수준이 올라간다면 힘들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와 더불어 191cm라는 장신을 보유했으나 풀케미 기준 점프는 94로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닌데 이 애매한 점프 스탯이 헤딩 경합에서 약간은 불안함을 만들지 않을까? 라는 생각 또한 듭니다. 다음은 TT 시즌 다비드 루이스를 추천드립니다. 다비드 루이스는 현재 첼시, 아스날, 브라질, 파리 생제르맹 등 각종 팀 케미에서 자주 보이는 센터백이죠. 189cm라는 장신과 더불어 준수한 피지컬, 속가 스탯까지 지녔죠. 특히나 다비드 루이스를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이유는 제가 오늘 설명해드리는 선수들 중 유일하게 부드러운 편에 속하는 선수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센터백을 두 명 다 싸움꾼으로 세팅하기보단 한 명은 부드러운 센터백, 한 명은 거친 센터백의 조합을 추구하는 편인데 마치 현재의 바란 블랑처럼 부드러우면서 장신 플러스 피지컬까지 보유한 센터백이 많지 않은 편인데 그중 하나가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제가 예전에 부캐 사용했을 때에도 부드럽고 깔끔한 수비를 자주 보여줬던 기억이 납니다. 다음은 TT 시즌 반데이크를 추천드립니다. 반데이크는 현재 메타에서 가장 좋은 센터백이라고 칭할 수 있는 선수죠. 실제로 제가 이전에 올린 슈챔 랭커분들의 센터백을 살펴봤을 때에도 100분의 랭커분들 중 무려 48명이나 반데이크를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중 TT 반데이크도 나름 자리를 차지하고 있었고요. 당연히 반데이크는 거칠고 과격한 수비를 보여준다고 알려져 있죠. 특히나 반데이크는 방금 소개해드린 마츠 후멜스의 완벽한 상위호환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비교해본다면 확실히 느끼실 수 있으시겠죠? 속가 자체도 반데이크가 더 빠를 뿐더러 후멜스의 애매했던 점프 스탯도 크게 보완되었으며 키도 2cm, 반데이크가 더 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가격 차이도 그닥 나지 않기 때문에 웬만해선 후멜스도 좋지만 반데이크를 고려해보셨으면 좋겠네요. 다음은 TT 시즌 캠벨을 추천드립니다. 캠벨은 반데이크와 동일한 싸움꾼 유형의 센터백입니다. 특히나 건장 체형에서 나오는 단단한 돌덩이 같은 피지컬은 오늘 영상에서 나오는 센터백들 중 단연 압도적이라고 칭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우직한 피지컬 때문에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편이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단단한 피지컬과 더불어 역동작도 있는 편이다 보니 컨트롤하기 까다로운 편이기도 합니다만 피지컬적인 수비를 선호하시는 분들께서는 반데이크의 짝으로 쓰셔도 좋을 것 같네요. 하지만 이 녀석 역시 반데이크보다 좋으냐? 라고 여쭤보신다면 제 기준에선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격은 오히려 반데이크가 싼 편임에도 불구하고 사실상 체형을 제외하면 피지컬 등의 스탯에 큰 차이가 없을 뿐더러 신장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센터백들 중 제일 작은 188cm로 아쉬운 모습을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센터백 조합에 대해서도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방금 다비드 루이스를 소개해드리며 말씀드렸었지만 저는 부드러운 유형 1명, 단단한 유형 1명의 조합을 선호하는 편이라 다비드 루이스, 반데이크 라인이 제 스타일에 최적화된 조합이긴 하지만 두 명의 센터백 라인을 전부 단단한 유형으로 가고 싶으시다면 반데이크, 캠벨 라인을 추천드립니다. 물론 후멜스도 좋은 자원이긴 하지만 요즘같이 5판 이벤트로 BP를 뿌려대는 시점에도 1,000, 2천만원을 아껴가며 굳이 후멜스를 쓸 이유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TT 단일팀에서 쓰기 좋은 알짜배기 센터백 선수들을 살펴봤는데요. 혹시라도 영상에 나오지 않은 TT 시즌의 알짜배기 자원들을 알고 계시다면 댓글로 정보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선수, 팀 고민이 해결되셨으면 좋겠네요. 영상의 내용이나 선수에 대한 질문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최대한 자세히 본인의 의견을 남겨주시면 가능한 많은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